남원시가 요천 일대와 춘향 테마파크 등 주요 관광지를 야간여행 명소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CJ헬로 전북방송과 남원시가 야간경관 구축 활성화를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공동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CJ헬로 전북방송은 미디어 파사드를 비롯한 첨단 미디어 기술에 공연 문화까지 접목시켜 남원시의 야간여행 명소화 사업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남원시의 역사와 문화예술적 가치를 포함하는 스토리텔링을 야간 조명 사업과 연계시킬 방침입니다.
남원 지역의 그 경관사업, 특히 야간 경관 조명을 통한 사업을 하는데 관심을 가지시고 또 이렇게 좋은 파트너십을 맺게끔 되겠는데 감사드리고, 어, 오늘 이런 것을 기점으로 해서 남원시에서 생각하고 있는 좋은 작품을 만드는데 씨제이가 그 한 몫을 단단히 해주기를 기대합니다.